안녕하세요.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예, 우리 지금까지 성막의 건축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성막 안에 들어가는 첫 번째, 성막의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가장 첫 번째로 보이는 번제단, 번제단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 성막을 둘러싸고 있는 울타리, 그러니까 회막의 뜰에 대해서 배울 거고, 그 다음에 불을 밝힐 때 쓰는 등잔 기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오늘은 간단하게 세 가지 <laughs> 시작해 볼게요. 조각목으로 제단을 만들어라. 제단은 길이가 오 규빗, 너비가 오 규빗인 정사각형이 되게 하고 높이는 삼 규빗이 되게 하여라. 자, 여기서 오 규빗은 이 점 이오 미터에 해당되고 삼 규빗은 일 점 삼오 미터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큰 이 미터가 넘는 정사각형의 그 제단의 높이는 일 점 삼오 미터래요. 한 사람 가슴 정도까지 오는 굉장히 높은 높이죠. 제단의 네 모서리에는 뿔을 하나씩 만들고 그 뿔은 제단에 붙어있게 하여라. 그런 다음에 제단 전체를 놋으로 입혀라. 놋으로 제단 위에서 쓸 모든 연장과 그릇을 만들어라. 재를 담는 통과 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타는 나무를 옮길 때 쓸 냄비를 만들어라. 불타는 나무를 담을 큰 놋그물을 만들어라. 석쇠의 네 모서리에는 놋고리 네 개를 만들어 붙여라. 그물을 제단 턱 아래 땅과 제단 꼭대기의 중간쯤에 두어라. 조각목으로 제단을 옮길 때 쓸 채를 만들어라. 그리고 그것을 놋으로 입혀라. 제단 양쪽의 고리에 채를 끼워 제단을 옮기는 데 사용하여라. 널빤지로 제단을 만들되 속은 비게 하여라. 내가 이 산에서 보여준 모양 그대로 만들어라. 자, 하나님께서 지난번에 성막 안에 쓰여지는 도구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고 이번에는 성막 밖에 뜰에 놓여질 도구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게 번제단이에요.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맨 첫 번째에 있는 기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서 이번에는 놋을 입혀요. 놋은 청동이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앞에 성막 안에 들어가는 기구에는 대부분 다 순금을 입혔잖아요. 근데 이 번제단은 전체를 다 놋으로 입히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놋은 고난과 심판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못 박혀 죽으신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번제단을 고난과 심판을 상징하는 놋으로 만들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 갑자기 슬프죠?
또 마찬가지로 이동하기 편리하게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채를 끼워서 운반을 하게끔 제작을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뿐만 아니라 제단을 청소하는 데 필요한 제바지 삽과 갈고리, 그 다음에 부삽 이런 것들, 그 도구까지도 다 만들으라고 하시거든요.
진짜 너무 소름 돋게 진짜 디테일하지 않습니까?
너는 회막의 뜰을 만들어라. 남쪽에는 고운 모시로 만든 길이가 백 규빗인 휘장을 둘러서 울타리를 만들어라. 아, 여기서 백 규빗은 사십오 미터에 해당합니다. 그쪽에 기둥 이십 개와 밑받침 이십 개는 놋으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어라. 남쪽과 마찬가지로 북쪽에도 길이가 백 규빗인 휘장을 둘러라. 그쪽도 기둥 이십 개와 밑받침 이십 개는 놋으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어라. 서쪽에는 길이가 오십 규빗인 휘장을 둘러서 울타리를 만들고 기둥과 밑받침은 열 개씩 만들어라. 동쪽 울타리의 길이도 오십 규빗으로 하여라. 오십 규빗은 이십이 점 오 미터에 해당합니다. 아까 백 규빗이었죠. 그리고 여기 세로는 오십 규빗, 절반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형태예요. 한쪽 입구에는 길이가 십오 규빗인 휘장을 치고 거기에 기둥 세 개와 밑받침 세 개를 만들어라. 다른 쪽에도 길이가 십오 규빗인 휘장을 쳐라. 거기에도 기둥 세 개와 밑받침 세 개를 만들어라. 여기서 십오 규빗은 약 육 점 칠오 미터에 해당되는데요. 십오 규빗짜리 그 천막을, 여기는 휘장이에요. 두 개를 만들어서 그 밑으로 기둥 세 개, 기둥 세 개 이렇게 만들으라는 거예요. 입구를. 뜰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길이가 이십 규빗인 막을 만들어라. 그 막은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고운 모시로 정교하게 수놓아 짜라. 입구는 기둥 네 개와 밑받침 네 개로 만들어라. 그 방금 길이가 십오 규빗인 휘장을 이렇게 두 개를 만들으라고 하셨잖아요. 그 옆으로 기둥 세 개 이렇게 있죠. 그 휘장 있는 데에다 기둥을 네 개를 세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총 기둥이 열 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동쪽, 서쪽에 똑같이 열 개씩, 열 개씩. 뜰 둘레의 모든 기둥에는 은고리와 은갈고리와 놋 밑받침을 만들어라. 뜰은 길이가 백 규빗, 너비가 오십 규빗이 되게 하여라. 뜰 둘레의 울타리 휘장은 높이가 오 규빗이 되게 하고 그 휘장은 고운 모시로 만들어라. 기둥의 밑받침은 놋으로 하여라. 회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는 놋으로 만들고 회막과 뜰의 울타리의 모든 말뚝도 놋으로 만들어라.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성막은 굉장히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주변에 울타리를 치는 건데요. 이 울타리가 남쪽과 북쪽으로 약 사십오 미터예요. 사십오 미터. 그 다음에 동쪽과 서쪽으로 이십이 점 오 미터, 이십이 점 오 미터. 그리고 이 성막의 면적이 삼백 평이 훌쩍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울타리를 치는 천, 그러니까 기둥을 이렇게 막 박아놓고 그거를 천으로 싹 둘렀거든요. 그 천은 가는 실로 짠 아마포 휘장이고요. 이 휘장은 육십 개의 놋기둥에 걸어서 고정시키고 이 울타리 기둥의 높이는 각각 이 점 이오 미터라고 해요. 사람 키보다 조금 더 크죠.
그리고 남쪽, 북쪽에는 이제 각각 이십 개씩 기둥을 사용하고 서쪽, 동쪽에는 열 개씩. 어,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쪽에 입구 쪽에는 출입문이 있기 때문에 문 양쪽으로 세 개씩, 그리고 문 있는데 네 개의 기둥, 총 열 개예요. 정문은 이제 화려하게 갖가지 색깔의 실로 짠 천을 이용했고요. 기둥과 말뚝은 모두 청동, 그러니까 놋으로 만들었어요. 그거를 연결하는 그 고리와 갈고리만 은으로 만들었고요. 지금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성막의 뜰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입구인 성막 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성막에는 총 세 개의 문이 있어요. 이거는 외부에서 성막으로 들어가는 문과 성막의 뜰에서 성소로 들어가는 문, 그리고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 이렇게 세 개의 문이 있어요. 그리고 이 문들은 다 같은 재료로 만들어져 있고요. 거기에는 다 천사가 수놓아져 있어요. 천사 모양의 문이에요. 이 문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합니다. 우리 같은 죄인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요. 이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유일한 통로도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여 올리브를 짜서 만든 기름을 가져오게 하여라. 그 기름으로 등불을 항상 켜놓도록 하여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서 등불을 켜놓고 지켜라. 등불을 켜놓을 곳은 회막 안에 언약궤 앞에 쳐져 있는 휘장 밖이다. 이스라엘 백성과 그 자손은 지금부터 영원토록 이 규례를 지켜라. 자, 지금까지 성막의 기구에 대해서 말씀하시다가 이번에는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갔어요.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기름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즉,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제사장이 일하는 곳은 이제 양쪽에 다 이제 사방이 캄캄하게 이렇게 다 천막으로 둘러싸여져 있었고 굉장히 어두웠어요. 만약에 그곳에 그 금 등잔대에 등불이 없었다면 이 성막 안은 그냥 암흑 속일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는 뭐 아무것도 일을 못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하시기에 앞서 가장 먼저 등불을 밝히라고 하셨고, 그 말인 즉슨 하나님의 일을 거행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등잔대에 쓸 올리브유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셨는데요. 이 성막에서 사용되는 기름은 굉장히 맑고 순수한 기름을 써야 되잖아요. 굉장히 신성한 곳이잖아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올리브유를 짜내는 방식이 보통은 올리브를 갈아서 사용을 했대요. 그래서 찌꺼기도 좀 있고 그을음이 많이 나고 좀 이렇게 불이 밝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백성들은 그 좋은 기름은 요리할 때만 사용했고요. 이제 등불을 밝힐 때는 좀 이렇게 좀 찌꺼기가 있는 안 좋은 기름을 썼는데, 좋은 기름을 얻기 위해서는 올리브를 갈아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방아찌듯이 찧어가지고 거기서 흘러나오는 이 맑은 기름을 걸러내야 되는데, 이런 방식으로 생산된 기름에는 맑고 순수하고 불도 훨씬 밝고 그을음도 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기름을 사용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저녁부터 아침까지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타오르도록 잘 관리하라고 말씀하셨죠. 이렇게 오늘 이십칠 장 말씀 읽어봤고요. 제가 예전에 우리도 다 현대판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우리는 전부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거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인 것이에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